봉독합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 가다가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가더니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어 버리니라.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우리 25절 26절 함께 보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사도 바울이 3차 전도 여행을 합니다. 3차 전도 여행을 이야기할 때 1차, 2차, 3차 전도 여행, 우리가 이제 어디로 가고 어디로 가고 이제 그런 거 다 기억해도 기억하지 못해요. 이제 그래서 이제 그 개념만 쉽게 이제 알면 됩니다. 사도 바울이 원래 전도 여행을 출발한 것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전도 여행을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가는 곳마다 유대인의 회당을 먼저 찾아갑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보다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속도가 훨씬 더 빨라요. 그래서 이제 1차 전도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뭐 이렇게 뭐 이야기하기도 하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3차 전도여행을 합니다. 그리고 바울이 공식적으로 3차 전도여행을 하지만은 4차 전도여행을 했다 그렇게 보는 견해도 있어요. 마지막 3차 전도여행을 끝내고 에베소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갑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이유는 뭐냐면 로마로 가기를 위한 그의 기도 제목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이방인 드로비모를 성전에 들였다라고 하는 오해를 샀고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백부장이 바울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가이사랴로 이송을 합니다. 그래서 가이사랴에서 재판을 받아요. 근데 총독이 보고 백부장이 보니까 아무리 봐도 사도 바울에게 죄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러면은 석방을 시켜줘야 되는데 유대인들에게 민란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석방을 시켜주지 않고 가이사랴 감옥에 그동안 이제 그대로 둡니다. 사도 바울이 뭘 하냐면 이제 황제 직소라고 하는 것을 구해요. 그게 뭐냐 하면 나는 이제 로마 시민권을 가졌기 때문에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 그러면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은 아무도 손을 댈 수 없는 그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로마인들을 보호하기 위한 정책이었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제 그 가이사랴 감옥에 있다가 황제에게 재판을 받기 위해서 로마로 가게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기를 그렇게 원했어요. 로마가 큰 도시였었고 또 그 당시 사람들의 생각에 로마가 땅끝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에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사도 바울의 소망이 그냥 순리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죄수가 되어서 로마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참 오묘하고 놀랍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로마로 가기를 원하는데 자유자의 신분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백부장의 보호를 받으면서 죄수의 신분으로 가게 이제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잘 아는 본문이잖아요. 그렇게 이제 그래서 황제 직소라고 하는 것을 구해서 백부장이 호송을 하고 알렉산드리아호라고 하는 배를 타고 이제 로마로 가던 중에 있었던, 배 안에서 있었던 그런 일들입니다. 가다가 미항이라고 하는 곳에 정박을 하게 되었어요. 뭐 이제 지금처럼 뭐 이렇게 동력선이 아니고 이제 풍선, 이제 돛을 달고 바람에 의해서 가고 그런 배였으니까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렸을 것이고, 가다 보면 물도 떨어지고 식량 떨어지고 이러니까 섬에 들려서 식량도 채우고 물도 채우고 생필품을 채우고 이렇게 이제 항해를, 지중해를 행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항이라고 하는 곳에 정박을 하다가 그 다음날 이제 떠나려고 했는데 절기가 벌써 이제 금식하는 절기가 지났다는 거예요. 금식하는 절기가 지났다는 것은 뭐냐 하면 그 지중해 연안이 겨울철로 접어들었다는 겁니다. 겨울철에는 풍랑이 심하게 불어서 항해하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 위험한 겁니다. 사도 바울이 경험이 많고 지혜가 있는 사람이라 백부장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 미항에서 과동을 하고 겨울을 나고 봄이 되어서 이제 항해를 하자. 그랬더니 이 백부장이 이제 사도 바울의 말을 듣고 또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듣는 겁니다. 아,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 그랬겠죠. 근데 선장과 선주는 뭐냐 하면 이제 항해를 하자고 그래요. 그도 그럴 것이 빨리 로마로 가야 상선이었기 때문에 물건을 팔고 이물을 챙길 수 있고 선장과 선주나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러자 백부장이 하나님의 사람 사도 바울의 말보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들어요. 그리고 출항을 합니다.
처음에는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13절에 보면 남풍이 순하게 불었다고 그랬어요. 남풍은 순한 바람, 평안한 바람입니다. 처음에 득이양양했겠죠. 바울아 보거라. 우리가 미항에서 시간을 지체했다면 어떻게 할 뻔했겠느냐. 무슨 풍랑이 불고 무슨 어려움이 있겠느냐. 우리가 출항하기를 잘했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얼마 가지 않아서 유로갈라라고 하는 광풍이 일어났다. 여기 광풍이라고 하는 말은 미칠 광자입니다. 미친 바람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누구도 감당할 수 있는 큰 이제 풍랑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뭐 풍랑을 피하기 위해서 배에 있는 그 상선이니까 짐들 다 버리고 배 기구들 다 버리고 그래서 배를 가볍게 하고 풍랑을 면해 보려고 하기 위해서 그 소용이 없었습니다. 배가 이제 침몰될 듯이 풍랑이 치고 바람이 치고 바울의 말을 듣지 않은 결과 이렇게 되어버리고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지 않은 결과 이렇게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고난스러워, 캄캄하고 날씨가 막 풍랑이 치고 파도가 치고 죽었다 생각했겠죠. 배에 있는 것들 다 던져버리고 어찌할 수 없는 그들의 능력으로 그들의 힘으로 선장이 얼마나 경험이 많았겠어요. 그렇죠? 대서양 이제 지중해 연안을 몇 번 항해했겠습니까? 수없이 항해하지 않았겠습니까? 경험이 많고 실력이 많았지만은 배에 있는 사공들, 그 다음에 선장 어찌할 수 없는 그런 풍랑이 불어닥쳤다는 것입니다. 피할 수 있는 것이었죠. 바울의 말을 듣고 미항에 있었더라면 편안할 수 있었을 텐데 이런 고난이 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면 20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소리내 읽어봅니다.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이 없어요. 구원의 여망이 없어졌다라고 하는 말은 뭘까요? 살 소망이 끊어졌다. 살아날 길이 없다. 또 21절 얼마나 고난이 심하였는가 한번 읽어봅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오랫동안 여러 사람이 먹지도 못하고. 여러분 뱃멀미 해본 적이 있으십니까? 뱃멀미 하면 굉장히 힘들잖아요. 토하고 막. 그런데 풍랑이 치고 바람이 일고 그러면 뱃멀미가 더 심해요. 다 토하고 먹지도 못하고 식량 같은 거 바다에 다 던져버리고 고난, 고난, 이런 고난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의 말을 듣지 않은 결과가 이렇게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하면 구원의 여망이 다 끊어졌어요. 살 소망이 끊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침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 다 276명이 타고 있었죠. 상당히 많은 인원이 타고 있었어요. 그들 가운데 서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안심하십시오. 여러분이 안심하십시오. 여러분 안심할 수 있는 상황입니까?
그럴싸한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안심하라고 하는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이제 우리의 생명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겁니다. 그 말은 뭐냐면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서 아무도 죽을 사람이 없습니다. 배가 파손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생명에는 손상이 없고 그러나 배는 여러 파손이 되고 여러 가지 어려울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야기하기를 우리 23절, 24절 우리 중요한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자, 25절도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아멘. 아멘. 참 귀한 말씀이죠. 안심하라. 생명에 지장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할렐루야. 하나님이 어젯밤에 나에게 말씀하셨는데 배 타고 있는 사람들의 생명, 한 사람의 생명도 손상이 없겠다. 한 사람의 손상이 없겠다. 그러게 이제 하나님께서 안심하라고 하셨습니다. 안심하십시오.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노라. 그런데 23, 24절에 보면 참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바울이 그 배에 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을 살려주겠다. 바울이 그 배에 타고 있었기 때문에 한 사람의 생명도 손상이 없겠다. 바울이 그 배에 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의 생명이 다 보존될 것이다. 아, 참 이 말씀 참 귀하죠? 늘 말씀드리죠. 하나님의 눈은요, 세상을 바라보실 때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고정이 되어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 늘 이야기하죠. 운동장에 많은 아이들이 줄을 서 있어도 내 아이는 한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애가 옷을 잘 입었어요. 그러면 아, 쟤 옷 잘 입었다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아들 옆에 있는 아이 옷 참 잘 입었네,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 옆에 있는 애가 이쁘게 생겼어요. 그러면 아, 쟤 참 예쁘게 생긴다 그러냐, 우리 딸 옆에 있는 아이가 참 예쁘게 생겼네. 내 아이의 중심이라는 거죠. 내 아이 그렇게 소중한 거예요. 늘 말씀드렸죠. 저희 아들 훈련소에 3,000명이, 4,000명이 앉아있는데 똑같은 제복을 입고 머리 빡빡 깎고 얼굴이 새까맣게 다 탔어요. 근데 저희 아이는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겠더라고요. 왜 그래요? 내 아이이기 때문에. 관심이 거기 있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관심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관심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를 보고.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이유가 뭐예요? 의인 10명이 없기 때문에. 의인 누구예요? 의롭게 사는 사람이 의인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의인이란 말이죠. 그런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 배가 풍랑으로 지금 파손이 되고 생명이 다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에 누가 타고 있어요? 바울이 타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왜 소중합니까? 인간적인 바울이 소중한 것이 아니라 바울에게 사명이 있었다는 거죠. 무슨 사명이 있었어요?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 라고 하는 사명이 있었고, 그 사명을 이루기까지 바울의 생명이 보존되어야 되기 때문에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도 바울을 하나님이 보호하셔야 됐단 말이죠. 그러기에 바울 때문에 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생명을 살려주셔야만 됐다는 거죠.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보잘것없고 하잘것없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소중하고 귀한 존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귀한 존재, 귀한 존재. 그럼 괜히 귀한 존재냐? 아니에요. 우리 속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아멘. 우리 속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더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우리에게 사명이 있기 때문에. 에이, 뭐 나이 들고 병약하고 그런데 무슨 사명이 있나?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 이 땅에 살게 하시는 것은요, 사명이 있기 때문에 살게 하시는 거예요. 내 가족들을 향한 사명, 이웃을 향한 사명, 교인들을 향한 사명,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 맡은 사명, 우리 모두에게는 사명이 있다는 거예요. 사명이 소중하게 오늘 살게 하시는 겁니다. 내가 사명을 위해 바르게 서 있으면 하나님 나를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사실, 내 믿음이 있고 사명이 있는 내가 그 자리에 있으면 나 때문에 주변이 복이 되게 된다. 아멘. 예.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 한 사람 때문에 270년의 세상이 조금도 손상이 없었어요. 지금 이 말씀, 하나님의 사람 한 사람이 참 소중하구나. 참 소중하구나. 여러분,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한 분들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귀하냐? 믿음이 있고. 왜 귀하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에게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내가 믿음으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면 하나님이 내 자녀들을, 하나님 내 가족을, 하나님 우리 교회를, 하나님 이 민족을 책임져 주실 것이라. 아멘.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을 오늘 살아가. 그런 걱정할 거 없어요. 내가 믿음으로 신앙으로 반드시 서 있으면 우리 가정, 내 자녀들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것이고요. 아무리 세대가 힘들고 어렵고 풍랑이 몰라오고 고난이 있을지라도 내가 반드시 서 있으면 하나님 내 자녀들을, 내 가족을 책임져 주시는 것이라. 우리 교회에 한국교회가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그렇다고 하지만 나 한 사람 믿음으로 신앙으로 사명으로 서 있으면 하나님 우리 교회를 책임져 주신다. 이민족 흔들리는 것 같고 어려울 것 같아도 괜찮아요. 우리가 믿음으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면 하나님 책임져 주신다. 오늘 또 이 말씀을 보게 되는 이유가 있죠. 어제 우리가 이제 초대교회가 7명의 일꾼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교회를 할 때 사도들은 말씀 전하는 것, 기도하는 것 전무하고 우리 일꾼들에게 교회의 전반적인 일을 맡기자고 그렇게 했잖아요. 그렇게 할 때 교회가 흥화하고 믿는 자의 수가 늘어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들도 복종하였다. 그런 이야기 우리 나눴잖아요. 직분 임직하고 직분 가지신 분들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 나눴어요. 오늘도 마찬가지잖아요. 오늘도 사도 바울이 누구예요? 하나님께 사명받은 사람, 구별된 사람이잖아요. 사도 바울이 그 배에 있었기 때문에 다 생명이 보존되고 살아나고, 그래서 이제 배는 파손이 되지만은 이제 배가 멜리데라고 하는 말타라고 하는 섬까지 밀려가서 거기서 이제 다시 추스리고 로마로 가게 되는 그런 일이 있게 되는데, 여러분 오늘 아침에 아 그렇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내가 귀한 존재네요. 내 사명이 무엇입니까? 이런 것들 붙들고 기도하는 새벽이 되기를 소망하고, 이번에 임직하신 분들 또 다른 또 전에도 임직한 그런 분들, 야, 내 사명이 소중하구나. 나 하나 하나님 앞에 반듯하게 서는 게 참 소중하구나. 그런 마음 가지고 내가 내 사명을 위해 달려가면 하나님이 주변까지라도 세워주신다. 주변까지라도. 전에 심방하면서 제가 이 말씀 어느 권사님 가정에서 보았는데, 권사님이 이 말씀을 나누면서 나서 펑펑 우셔요. 연세가 많이 드신 권사님인데, 권사님이 말씀 나누고 기도하다가 우시니까 제가 영문을 몰라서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좀 영문을 모르고 권사님 우시니까 좀 민망하잖아요. 권사님이 조금 이따 하시는 말씀, 목사님, 자녀들이 내가 몇 명 있는데 내가 자녀들을 위해서 잘 산다고 했는데 그렇지 못했네요. 그렇지 못했네요. 내가 자녀들 앞에 이 사도 바울처럼 나로 말미암아 자녀들이 잘 살고 복이 되게 해야 되는데, 제가 보니까 자녀들 괜찮으신데 또 하나 자녀가 좀 어려운 자녀가 있긴 있었지만, 목사님 내가 그래야 되니 그렇지 못했네요. 그러면서 기도해야 돼. 그러면서 우시는 그런 경험이 있었어요. 여러분, 가정에서 바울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바울이 되는 거예요.
이 민족에서 바울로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 향할 믿음으로 살고 하나님에게 주신 사명과 직분이 있는데 사명과 직분을 위해서 묵묵하게 달려가면 하나님 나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을 책임져 주시는 거라. 여러분, 오늘의 바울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긴장하지 마세요. 선교사가 돼서 외국으로 나가라, 뭐 그러라면 다 포기하고 다 그게 아니고, 내가 오늘의 삶 속에서 믿음으로 살고, 내가 오늘의 삶 속에서 사명으로 살고, 내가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반듯하게 바라보고 살고, 내가 오늘의 삶 속에서 주님 주신 직분, 은혜 감당하며 살아가면 그게 바울로 살아가는 것이라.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자녀 괜찮아요 책임져 주시고 우리 교회 책임져 주실 거예요. 오늘의 바울로 당당하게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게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사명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당당히 살아가면 우리의 주변을 하나님 책임져 주실 거예요. 임직하신 분들, 또 직분자들, 아니 또 우리 모든 하나님 앞에 사명을 맡은 사람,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서 우리 때문에 주변이 다 복이 되는 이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루하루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정말 고맙습니다. 오늘도 다른 사람 축복하고 섬기고 나누고 베풀고 복음을 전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한 날 되게 하셔서 정말 은혜요 감사의 날이요 축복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사도 바울이 그 배에 타고 있었기에 그 배에 타고 있었던 276명의 생명이 다 보존되었다는, 하나님이 사도 바울 때문에 그 사람들의 생명을 살려주셨다는 이야기, 오늘 우리가 묵상하며 한 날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바울이 우리인데, 하나님, 우리가 가정에 있기에 자녀들이 복되고 가족들이 복되고, 우리가 교회에 있기에 그 부서에 있기에 그 구역에 있기에 구역과 우리 교회가 그 부서가 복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가기에 사회가 복이 되고, 우리가 이 사회를 살아가기에 이 민족이 복이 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점점 더 타락해가고 점점 더 악이 관영해가고 점점 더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어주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는 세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 소돔성에 타락했기 때문에 멸망한 것이 아니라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멸망하였는데, 오늘 우리가 정말 사도 바울처럼 오늘의 삶을 살아가 하나님의 눈은 항상 우리를 보시기 마련인데, 우리 때문에 이 사회가 지켜지고 복이 되는 그런 사명 우리에게 있음을 깨닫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살 뿐만 아니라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에게 주신 직분과 사명이 있음을 깨닫고 그 사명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의 주변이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 바라보는 믿음으로 또 오늘의 삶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사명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동안도 우리 교회 많은 직분자들을 임직하여 세웠고 또 하나님 이제 지난주에도 하나님 48명의 많은 분들을 직분자를 세웠습니다. 이분들이 믿음으로 신앙으로 살고 사명으로 살게 하셔서 그분들이 계시는 부서마다 가정마다 복이 되고 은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사도 바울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어서 행복하게 하시고 아름답게 하시고 주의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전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이런 사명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 악이 만연되고 불의가 만연되고 점점 더 악해져가는 세대 속에 복의 복을, 평강의 평강을, 은혜의 은혜를 나타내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 될 수 있도록 성령이여 저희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기도 제목 생각나게 하시고 성령이 함께하는 이 시간 되게 하셔서 깊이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늘 한 날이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느끼기에 감격스럽고 은혜로운 축복의 날 되게 복의 근원이 되어서 축복하며 살아가는 은혜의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